소통방에 DB하이텍 스토리 찌라시 올렸어요. 읽어보시고 의견 주세요.
참교육 사태 간다, 간략 전리. 자, DB하이텍 참교육 사태 간략 정리. 디비 및 특수관계자가 DB하이텍 지분 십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맞죠? DB하이텍은 파운드리 실적 개선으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역대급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는 코리아 티에스엠씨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디비가 지주사 요건에 성립이 되는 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디비가 자회사 지분을 삼십 퍼센트까지 보유해야 되는 어, 요 상황이 왔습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이 년 내 DB하이텍의 지분을 추가로 취득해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문제는 디비라고 하는 이 지주사에 지분을 추가 취득할 돈이 없습니다. 오너가도 돈이 없습니다. 왜? 디비가 한번 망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DB하이텍은 모회사 지주회사 요건 충족이 염려돼서 그동안 캐펙스 투자와 주주 환원에 소극적이었다. 근데 이게 이거는 좀 별로, 이건 좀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배당을 올리든 자사주 매입, 매입 소각을 하든 간에 DB하이텍이 들고 있는 돈을 이용하면은 디비의 지분을 끌어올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아니 자사주 매입 소각 때려버리면은 주식회사 동부 디비의 지분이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는 반대로 또 뭐 DB하이텍이 들고 있는 돈으로 배당을 때려가지고 그걸로 또 지주사가 재투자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개 매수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과한 해석이지 않나 어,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말까지 DB하이텍 주가가 올랐다. 어, 유월 말부터 반도체 업황 우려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죠? 그리고는 디비그룹 경영진은 지주사 요건을 회피하기 위해서 DB하이텍 주가를 추가로 떨어뜨릴 필요가 있었다. 어, 주가가 떨어지면은 이게 지주사 요건에서 회피할 수 있다. 회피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돈 잘 벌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 소위 말해서 이제 뭐 임원이 지분을 던진 것도 아니고, 그죠? 근데 그 상황에서 요거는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었죠. 물적 분할을 선언을 했다. 어, 이러면서 주가가 떨어지면서 종가가 사만 팔백 원이 됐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지주사 요건에서 이 요건이 해제되는 구간까지 주가가 떨어졌다. 음. 그러면서 사만 원 초반까지 주가가 밀렸고, 그리고는 법이 바뀌었고, 그죠? 법이 이제 물적 분할하면서 물적 분할 아이피오에 대한 법이 이제 바뀌었고, 요런 상황에서 DB하이텍이 지금 물적 분할 공시를 냈다. 자, 그러면서 물적 분할 공시와 추가로 또 얘기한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걸 재상장을 하지 않겠다, 오 년 내에. 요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또 개인 주주들은 뭔 얘기를 하냐, 오 년 내라는 문구를 빼라. <laughs> 오 년 내라는 문구를 빼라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모펀드가 사백억을 산 상황이고, 이게 지금 얘기 나온 걸로는 누구냐, 이 사모펀드가 지금 강성부펀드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오호. 지금 DB하이텍의 지분 경쟁이 오너 십칠 퍼센트 대 강성부펀드 쪽 한 십 퍼센트 정도, 소액주주연대가 더 붙으면은 이거 해볼만 해진다. 어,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어, 꼼수 쓰다가 경영권을 위협받게 생겼다. 일단은 정리된 내용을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저는 여기에서 이 부분은 좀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냐면은 DB하이텍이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일단 어떻게 보면 다들 음모론 중에 하나예요. 물적 분할은 팩트지만 주가를 인위적으로 떨궜다. 뭐 물론 악재성 기사를 내면서 주가를 떨어뜨릴 수는 있습니다.
이봐영 나 DB하이텍 평단 삼 점 팔이었다. 오에다 팔았어 히읗히읗 뜻뜻 이팔.
근데 오면 잘 팔았지. 오면은 뭔가 주식으로 이게 성공 습관이 쌓이면은 돈은 계속 이렇게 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의 싸움이야 이제는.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조금 조금만 어 좀만 더 관심 있게 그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뭘 잘 팔아 칠 갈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데, 그런 마음을 먹는 순간부터 그 매매가 꼬이는 거야. 익절했잖아. 팔았을 때는 어이 기분 좋아요 팔아놓고는 왜 더 가냐고 왜 신경질 부려. 왜 그래? 그러면 안 돼. 그건 고쳐야 돼. 그러지 마. 어? <laughs> 근데 진짜 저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분이 나쁘더라도 인정은 해야 돼요.
너 닮아서 그렇다 왜?
근데 그걸 웃어 넘겨야 돼요. 웃어 넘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일단은 지금 요거는 꼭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못 갔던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DB하이텍이 그 전부터 갈 수 있는 기업이었냐라고 하면은 계속 나왔던 게 그거예요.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에스엠아이씨를 봐라. 근데 어떻게 보시면 에스엠아이씨가 십조 증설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을 때도 DB하이텍은 뭐라 그랬냐 그러면은 우리 증설할 여력이 없다라고 했어요. 왜? 현금성 자산 이천억밖에 없는 회사였고요. 이천억에 플러스로 수익 들어오는 순이익이 회사에 있는 돈의 전부였어. 근데 우리가 지금 하이닉스 적자 보는 거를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 사이클 한번 잘못하면은 적자가 조 단위로 뜨거든요. 그 하이텍도 마찬가지야. 야, 이천억 있는 회사가 적자가 조 단위로 뜬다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투자하고 증설하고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지. 좋은데 디비가 여력이 있는데 안 한 그런 양아치 기업은 아니었어. 디비가 그 전부터도 돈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증설을 못했는데 이때도 이게 그냥 여의도에서도 아니면 투자자들, 투자자들도 찬반은 갈렸지만 이해하는 분이 대부분이었어요. 왜? 어떻게 보면은 에스엠아이씨의 선택이 잘된 선택인지 잘못된 선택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안다라는 얘기가 나왔지. 이렇게 증설을 때리고 난 뒤에 반도체 수요가 떨어지면은 지금 메모리 보세요. 개박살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그 썰에 대해서 제가 뭐, 뭐 디비가 잘했다는 건 아니야. DB하이텍이 최근에 움직임을 보시면은 그치 뭐 물적 분할을 발표하고 이런 거는 분명히 분명히 이거는 왜 이러지라는 생각이 드는 포인트긴 합니다. 굳이 노이즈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긴 해. 근데 그 전에 보시면은 이미 그 전부터 이게 그 뭐 속절없이 상승했다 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이게 이 투자 자체를 디비는 전략적으로 투자를 못 한다라고 했어요. 돈이 막 오조 십조가 있는데 안 한 게 아니란 말이지. 꼴랑 이천억 삼천억, 삼천억 있는데 얘가 투자를 한다. 그리고 증설이 끝나고 난 뒤에 적자를 보면은 그러면 디비그룹이 넘어가는 거야. 남아있는 거는 보험이랑 반도체 말고 아무것도 없잖아.
동부건설, 동부제철 다 넘어갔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좀 시황이 안 좋았고요. 그러고는 이 떨어지는 부분이 DB하이텍만 떨어졌냐? 아니에요. 티에스엠씨도 같이 떨어졌잖아. 그죠? 한국의 티에스엠씨라는 썰을 듣는데 티에스엠씨랑 주가 방향이 되게 비슷했어요. 오른 상승폭도 그렇고 하락폭도 그렇고. 그러니까 DB하이텍이 뭐 글로벌 스탠다드 혹은 뭐 글로벌 대장주랑 궤를 달리했다 그러면은 얘가 정말 나쁜 기업, 정말 잘못된 기업이라고 표현할 수 있었겠지만 얘들은 그룹을 먹여 살려야 되는 책임을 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게 좀 움직임이 좀 어떻게 보면은 개인 주주들한테 만족스럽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거기에서 딱 걸리는 부분이 어, 얘 그러니까 지금 뭐 그 우리 소위 말하는 이거 이거 지주사 요건 어. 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요 요 요 요 요 요 요거 요거라는 법적인 이 규제가 딱 걸리다 보니까 얘들 이것 때문에 지금 눈치 보는 거 아니냐라는 괜한 음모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얏나무 밑에서 가 꽂혔으면 안 된다. 그지? 수박밭에서 엎드리면 안 된다. 그게 이거 아니요. 괜히 라인이 딱 있는데 여기서 깔랑깔랑 깔짝깔짝거리면은 이 새끼들 봐라. 안 그래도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새끼들 어 좀 그래, 이런 부분 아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경영권 분쟁까지 이어졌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노이즈가 되니까 경영권 분쟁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먹을 게 보이니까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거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이게 아니고 여기에서 들어온 이 자금은 결국에는 뭐예요? 적대적 엠앤에이입니다. 적대적 엠앤에이 혹은 말 그대로 행동주의라고 부르는, 우리가 행동주의 펀드 미국에 뭐 유명한 애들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몇 번 들어왔던 엘리엇 같은 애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현대차도 때렸고 에스케이도 때렸고 다 때렸잖아. 때릴 때마다 본인이 얻을 게 있냐 없냐고 때리고 들어왔고요. 근데 재벌들은 어 너희들 오셨어요. 어, 꺼질 때까지 우리 아무것도 안 해요. 이러니까 다 손해보고 나갔지. 근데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디비가 안일했던 부분은 지분이 낮은 상황에서 본인의 기업 자회사의 가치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암짓 안 했다는 게 문제가 된 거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 뭔가 돈이 보이니까 여기서 지금 치고 들어온 거고, 그러면은 주가는 뜨긴 뜰 겁니다. DB하이텍에 대해서 뭔가 우호적인 자금이 들어오는 게 아닌 이상에는 실제로 여기에서 얘들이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도 나왔냐, 삼성이 인수할 수 있다라는 삼성 엠앤에이 썰까지도 나왔어요. 이때 기억하시잖아. 삼성이 파운드리 강화 혹은 이게 뭐 capa 강화 때문에 디비를 엠앤에이 할 수도 있다, 혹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랑 이게 뭐 파운드리 관련돼서 경쟁하기 위해서 파운드리 관련돼서 뭐 엠앤에이 한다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DB하이텍을 살려고 한다, 이런 썰이 나왔단 말이야. 그 전부터도 여기 경영권이 약하다라는 얘기 계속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강성부 펀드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뭔가 붐을 끌어오기는 할 겁니다. 단기적인 매매 소재로는 상당히 뭔가 뭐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종가 만, 육만 천백 원 기준에서 내일 이거 상한가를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해보자. 내일 상한가 찍, 찍으면 얼마? 바로 칠만 구천사백 원까지 쏘네요. 내일 상 찍으면은. 그러면은 내일이 지금 오늘 목요일, 내일 금요일이지. 그러면 금요일 사월 첫 거래일부터 보시면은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하겠지만 더 쏜다 그러면은 지금 시외상이 중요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종가 기준 내일 상, 상 간다라고 보셔야 돼. 이거는. 내일 단타장 열리냐? 단타장 열리기 어려울걸요? 그냥 쫙 쏘고 말걸 그냥? 왜냐면은 이게 칠만 구천 원이라고 해봐야 사상 최고가라고 하는 팔만 오천 원보다 밑이에요. 지금 칠만 구천 원 라인이면 여기잖아. 라인도 좋네. 딱 걸리네. 상 딱 찍고 멈추겠지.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개인의 운입니다. 아이 더 갈까 더 갈까? 아, 좀만 더 가면 어떡하냐? 어, 나 아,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하다가 안 판 사람들은 개인의 운이야. 이거는 운때가 있는 거야. 돈때가 맞는 거야 이분들은. 그러고 난 뒤에 요거 뚫리면은 그때부터는 이차전지가 뭐가 부러워. 이거 지금 막말로 피이알 기준으로 요, 요 티에스엠씨 피이알이 얼마냐? 티에스엠씨 피이알이 지금 열 배 중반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자, DB하이텍 지금 피이알이 얼마? 네 배야? 다섯 배야? 열 배 중반이면 더블 나면은 십이만 원 간다고. 십이만 원 가서 비싸단 얘기 하겠냐? 안 하지. 티에스엠씨를 보십시오. 거기다가 강성부펀드가 뭐 어디 뭐 관련돼가지고 누구 어깨 하나 걸고 들어와가지고, 아, 우리가 DB하이텍을 인수하고 난 뒤에 우리가 증자를 해가지고 아이고 회사 규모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플 한마디만 빵! 그지? 언플 한마디면 빵이야 이거는. 아니 돈 들어 돈 때려 박아가지고 뭐 얘들 뭐 증서를 하고 난 뒤에 뭐 반도체 더 찍어내겠다, 뭐 파운드리다 파운드리다 이래버리면 뭐, 뭐 씨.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DB하이텍의 제일 문제 저평가, 제일 문제 돈이 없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 부분을 치고 들어온 돈 많은 형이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따, 그러면은 어 십만 하이텍이 십만 엑스보다 빠르겠다. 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DB하이텍은 이건 꼭 말씀드릴게요. 반대로 강성부 쪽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한 방에 꺼질 수 있는 부분도 이겁니다. 강성부 쪽이 아니고 어디? 디비 쪽에다가 어 우리가 여기다가 같이 어깨 어불러가지고 뭐 에스케이가 됐든 뭐 삼성이 됐든 엘지가 됐든, 아이고 그 형님 그 좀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저 광모입니다 이러면서, 아이고 저희가 예전에 반도체를 포기했는데 말이죠 이러면서 그 엘지나 아니 뭐, 뭐 엘엑스나 이런 데서, 엘엑스도 뭐 이거 뭐 있잖아, 막 엘비나 이런 이런, 이런 데서, 뭐 에스케이도 그럴 수 있고 이런 데서 와가지고 아이고 그 요새 돈이 필요하시다고요. 어, 쓱, 어, 쓱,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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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 되면은 이거 깨갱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가 그동안 깽판을 너무 치고 다녔잖아. 깽판을 너무 치고 다녀가지고 소위 말하는 저 위에 있는 그 솔직히 한국에서는 저는 행동주의 펀드가 어렵다고 생각해요. 어깨 걸고 들어오게 되면은 어느 쪽으로 들어오냐에 따라 가지고 팍 식을 수도 있어요. 우호 지분으로 뭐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나와버리면은 팍 식을 수도 있지. 그것도 그런 방법에서 어, 그러면은 이거 뭐 지금 십칠 퍼센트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요 했을 때 그냥 디비아이엔씨 이쪽으로 들어와도 되거든. 왜냐면 여기도 지금 경영권 분쟁 중이야. 여기도.
디비 회장님 전화 겁내 돌리겠네. 멍 때리다가 캐시 덩어리 날라갈 듯.
그것도 그거고, 지금 동부라가 여기 강성부가 들어온 이유가 지금 DB하이텍 이 썰에 있어가지고 동부 얘기는 안 들어와 있어요 여기에. 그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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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너 일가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어. 근데 이게 뭐가 또 문제가 되고 있냐 그러면은 디비 자체도 경영권 분쟁 중입니다. 얘들 최근에 주가가 떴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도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그 어디 있냐, 요요요요요 남매난 여기도 지금 난리잖아. 그러니까 시끌시끌 하니까 들어온 거야. 어이구 저 저 저 저 저 저 그 부모님 댁에서 부부싸움을 심하게 하시네. 어이구 아들이 방치되어 있구나. 너 일로 와라. 이거 아니요 지금. 이게 지금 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강성부 펀드가 되게 민감한 예민한 부분을 잘 찔렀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창업 회장님과 장년님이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아드님이지 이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분 경쟁 어, 들어가고 있다.
여기서 강성부를 데리고 왔나? <laughs> 그런 느낌도 갑자기 확 드네요. 네. 아이고, 뭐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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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보시면은 그 디비를 통해서 디비 하이텍에다가 이렇게 돈을 때려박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강성부 펀드가 여기 들어왔어도 두 손 두 발 다 들고 그냥 나가, 나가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이름만 바꾸면 그대로 나오지. 누구? 한진과 대한항공인데 여기에 강성부가 확 들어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다가 누가 붙었어? 한진칼에다가 산업은행이 붙었지. 그리고는 산업은행 돈을 여기다가 유증 때렸지. 그러면서 저 강성부 펀드가 지분 확보에 실패했지. 표대결에서 밀리면서 엑시됐죠. 마찬가지로 디비 하이텍에다가 누가 돈을 때려 박아가지고 어디서 지주사니까 여기 돈 때려 박아도 되지. 그 돈 가지고 하이텍 여기다가 유증을 때려버리면은 그러면은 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올라가게 되는 이 케이스가 나올 수 있잖아. 돈이, 돈이 없는 거니까 지금. 그리고 디비 같은 경우에는 돈도 많이 안 필요해. 왜? 여기 이천억이야 지금. 돈도 많이 안 필요해. 이 뭐 이거 이거만 이거만 이천구백억인데 이거 얼마 돼서 이거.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오백억 때려박을게 하면 끝나는 건데 뭐 이거는 뭐 <laughs> 유증으로 천오백억 때려박을게 하면서 지금 디비의 그 지분 구조 보시면 이렇죠. 사십삼 퍼센트죠. 어이 뭐 들어가겠습니다 하고는 저 뭐 둘이 뭐 형, 형제 난 중인데 그럼 잠깐만 와봐라 그래가지고 쑥 들어오고 쑥 돈 내려가면은 그러면은 디비하이텍은 오히려 쑥으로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너무 이렇게 희망회로를 굴리는 것도 단기로는 폭등할 수 있습니다. 뭐 내일 상을 말씀드린 이유도 단기 폭등은 충분히 가능하지. DB하이텍 경영권 분쟁에 야 이게 디비가 십칠 퍼센트밖에 없는데 야 돈을 누가 내줄 것도 아닌 것 같고 강성부는 이미 전력도 있지. 한진 기업의 그 대한항공 기업의 주가를 코로나 리스크 상에서도 전 세계에서 제일 그 강하게 만들어낸 거 아니야 이게. 어. 그러니까 내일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점상을 띄워도 할 말은 없어요 이게. 그건 맞지. 할 말은 없어. 이미 이거는 그만큼 강한 수급이고 그만큼 강한 이슈니까 들고 있는 분들이 안 팔 소식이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어, 디비 쪽에 누가 붙으면은 그러면 이제 싹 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이 어찌 될지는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어쨌든 저쨌든 이게 디비 입장에서는 소위 말해서 본인들의 가업을 어떻게 보면 뭐 넘겨줘야 되는 상황이 연출되는 거고, 어, 그리고는 강성부펀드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딱 그 시끄러운 소란스러운 집안에 들어가가지고 알짜 기업에서 난리 난리 치고 난 뒤에 우리는 우리 이득만 거두고 나오면 된다, 요걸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참 그 강성부 펀드가 똑똑하긴 해요. 똑똑하니까 이런 데다가 딱 찌르고 들어가가지고 뭔가 이렇게 이슈를 확 어. 오스템 때도 강성부펀드 들어오지 않았나? 오스템에서도? 하여튼 크, 잘합니다. 잘하는 건 인정해야 돼. 참 어떻게 보면은 저 형님들 이게 적대적인 행동인데 한국 바닥이 워낙 좁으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들의 아니도 걱정되긴 하네. 그렇긴 합니다. 저 재산이 얼마냐 그러는데 이분은 펀드이기 때문에 개인 재산이 아니에요. 개인 재산도 물론 이걸로 많이 불어났겠지만 돈 많은 형님들과 이렇게 뭐 그 또 출장해주겠다는 형님들한테 돈 받아서 사모펀드 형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참 돈 놓고 돈 먹기니까 더 무서운 거죠. 이 형님 뒤에 얼마나 많은 돈이 있는지 모르는 거고, 이게 우리나라 기업들 생태계를 뭐 주식시장 생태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거냐 그러면은 건강하게 만드는 거긴 해요. 근데 뭐 이런 부분에서 소액주주가 또 이득도 얻을 수 있지만, 아, 이 판때기가 너무 좁은 동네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또 뭔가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렇다. 어 어떻게 보면 이 내전 아니요, 동란 아니요, 동란. 우리끼리 아주 그냥 총질하는 거 아니요 이게. 그렇긴 하네요. 어 요렇게 DB하이텍은 다시 보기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DB하이텍 스토리.